이사야 65장 17절에 보면 새 하늘과 새 땅이 다시 재창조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 새 하늘과 새 땅의 여러 모습 가운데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이사야 65장 25절에 보시면 여기 너무나 아름다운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이리와 어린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으로 식물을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기 하나님의 나라가 상함도 해함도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자가 소처럼 같이 풀을 먹는 것입니다. 어린 양과 늑대가 같이 노는 것입니다. 자, 죄는 분명히 사랑이라는 유전자를 죽였어요. 이걸 파괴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이 사랑이라는 유전자가 없어졌기 때문에 소위 잔인해진 것입니다. 사랑이 없기 때문에 동물을 죽였어요. 그리고 먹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창세기 1장 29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가 먹을 것은 나무와 풀에서 맺히는 열매라고 말씀하십니다. 동물은 먹는 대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랑하라고 주신 사랑의 대상이에요. 그런데 인간이 마음속에 사랑이라는 유전자가 파괴되면서 자기 사랑, 자기 욕심의 새로운 유전자로 인간이 거듭나면서 짐승을 죽이고 잡아먹기 시작했어요. 사람을 서로 죽이기 시작했어요. 사랑하면 사랑하는 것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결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집에서 기르는 애완용 개를 죽었다고 해서 그걸 복날 잡아서 보신탕을 해 먹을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그 아이를 갖다 묻어주고 얼마나 오랫동안 애통해 하는 것입니다. 마치 꼭 자기 아들이나 딸이 죽었을 때처럼 슬퍼하는 분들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봅니다. 분명히 인간이 이렇게 잔인하게 된 것은 인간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원래 기록해 주셨던 사랑이라는 법, 유전자를 마귀가 처절하게 짓밟았습니다. 그리고 이젠 우리 마음속에 잔인이라는 새로운 유전자가 생겨났어요. 사단의 유전자입니다. 제가 집에서 가끔 파리를 잡는데 혹은 모기를 잡는데 파리채를 가지고 모기를 잡을 때 어떤 때는 너무 괴롭히니까 모기를 잡을 때 좀 심하게 아주 세게 때립니다. 그런데 모기가 그냥 그야말로 박살이 나서 죽어요. 그러면 저희 식구가 왜 그렇게 인간이 잔인하냐? 당신은 아주 본성이 잔인한 인간이다. 그러면 당신은 모기를 어떻게 잡을 거냐? 나는 그냥 적당히 때려가지고 기절만 시켜서 밖으로 내보내겠다. 그래서 모기를 때로 파리를 잡아놓으면 이게 다시 부활을 해가지고 다시 돌아다니는 게 있어요. 인간이 왜 그렇게 잔인해졌어요? 자기를 좀 괴롭힌다고 그렇게 사정없이 자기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신경질을 만들어내가지고 그걸 그렇게 그냥 박살을 내서 죽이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이야기는 우리 인간이 마음속에 사랑이 없어졌기 때문에 잔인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죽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 죽인 동물의 시체를 먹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슬픈 이야기죠? 우리 집 개가 죽었다고 그것도 아무데나 묻을 수 없다고 묘지에 갖다 묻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묘비도 세워줘요. 제가 그걸 보고 참 놀랐어요. 야, 웬만한 불쌍한 사람 죽는 것보다 개가 죽는 게 더, 제가 웃는 소리를 하지만은 인간이 그만큼 잔인해진 것입니다. 왜요? 사랑의 유전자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새 하늘과 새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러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은 온유한 자들이 얻는 땅인데 그들의 마음속에는 상함이나 해함이 없는 것입니다. 유다서 1장 9절을 보시면 싸움하는 미가엘이 마귀와 더불어서 다툴 때에 훼방하는 판결을 쓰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훼방하는 판결. 저 사람이 나를 훼방하니까 그 훼방하는 얘기에 대해서 나도 반응을 해서 아주 악한 말로 대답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말하기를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는 장면이에요. 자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너무 마음이 여려서, 너무 약해서, 혹은 아니면 너무 선해서 그 사람을 야단을 치고 혼을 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스가랴서 3장에 보면 그 유명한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는 것을 보게 돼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기를 이 더러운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옷을 벗기고 깨끗한 옷을 입히고 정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라.
사단이 계속해서 고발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얼마나 못된 인간인지 아시지 않습니까? 이 인간은 죽어야 마땅합니다. 이렇게 더러운 인간을 깨끗하다고 하시니 그게 말이 됩니까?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스가랴 3장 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여호와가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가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여러분, 여기 보면 똑같은 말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사단을 책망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또 그를 따르는 자들 역시 훼방하는 판결을 쓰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요? 너무 선하기 때문입니다. 너무 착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말을 해본 일이 없어요. 욕이라는 걸 해본 일이 없어요. 저주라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이 못된 인간들아, 저주를 받아서 너희들 다 지옥 가서 영원히 다 죽어라. 그 소리를 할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이 불행해지는 것을 볼 수 없는 그 마음으로 어떻게 너 가서 지옥 가서 저주받고 죽으라고 그 소리를 할 수 있겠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시기를 바란다. 결코 훼방하는 판결을 쓰지 못하였습니다. 주님께서 그래했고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그러하리라고 말했어요. 베드로전서 2장 22절을 보시면 저는 죄를 범치 아니하시고 그 입에 궤사도 없으시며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자에게 부탁하시며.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이죠? 온유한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 훼방하는 말을 할 수 없어요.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 서셨을 때, 가야바와 안나스 앞에 서셨을 때 그들을 저주하신 말씀을 한마디라도 하셨습니까? 이 못된 사람들아, 나중에 심판날 보자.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저주하지 못하셨어요. 왜요? 그분은 사랑이십니다. 그리스도인 온유한 사람들이 땅을 얻을, 영원히 사는 땅을 얻을 사람들의 삶에 맺히는 열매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던 온유의 종자, 친절과 사랑의 종자가 다시 그들 안에서 꽃피고 열매 맺혀진 사람들의 삶이에요. 다시 얘기합니다. 이 잔인의 미움의 유전자는 죽어야 돼요. 그리고 다시 우리 주님의 사랑의 유전자로 다시 우리가 재창조되지 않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노력해서 내가 참고 그래서 그렇게 온유하게 되어지리라고 저주하지 않으리라고. 아닙니다. 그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그렇게 하는 시늉을 내는 것입니다. 본성적으로 항상 그렇게 살아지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9절에 악으로 악을, 욕으로 욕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결단코 욕을 당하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복을 빌었던 예수님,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셨던 예수님. 누가복음 23장 34절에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그 죄를 알지도 못한 자들의 죄를 짊어지시기 위함, 그들을 대신해서 채찍에 맞고 돌아가시기 위해서 은혜를 모르는 자들에게 죄를 짊어지시기 위함이었어요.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유일한 증거물입니다. 아버지는 자식이 자기를 괴롭혀도 그 자식의 죄를 짊어지고 그 자식의 죄를 해결하는 존재가 아버지이십니다. 여러분, 이 아름다운 우리 아버지의 사랑, 그 사랑의 유전자가 우리 모두의 가슴에도 기록되어져서 하나님의 은혜로 기록되어져서 우리가 스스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우리도 그렇게 온유하셨던 주님의 아름다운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슴에도 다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